형, 알아. 나도 지금 내가 이상한 말을 하는 것 같긴 해. 근데 진짜야. 아, 그렇게 리얼한 꿈은 처음이라니까. 아니, 총을 딱 맞는데 너무 아픈 거야. 아, 그래서 이렇게 가는구나 하는데 알림이 울리는 거지. 그때 꿈이구나 하고 깼지. 아니, 진짜라니까.
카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사천 원입니다.
네. 잠시만요.
아이스 바닐라 라떼 나왔습니다.
저 총각. 이거 빈티지 카메라인데 마지막 한 대 남았어. 내가 아주 파격 특가로 줄게.
아이, 괜찮습니다. 카메라는 워낙 많아가지고.
이거
거저줄게. 단돈 이십삼만 원. 계좌이체도 가능합니다, 고객님.
갑자기 광고를 다 철회하겠다고?
미안해. 내가 다 보상할게.
뭐 알겠다만 하나의 주백기가 갑자기 왜 이러셔? 전처럼 예술혼이라도 불태우겠다는 거야 뭐야? 네, 그렇게 가르쳤어.
오, 깜짝 깜짝이.
왜 때려 임마?
미안해.
저 서울에서 오신 연출 피디님?
산홍?
아, 네, 제가 산홍인데.
그 우리가 전에 만나거나 혹은 전날 술을 미친 듯이 마셨거나 그러진 않았겠죠?
아, 무슨 말씀이신지 저희 오늘 처음 뵀는데.
혹시 아이스 바닐라 라떼 좋아하세요?
네, 이거 아이스 바닐라 라떼인데?
그 혹시 여기 담당자가 누구십니까?
응. 응? 혹시 혹시 오늘 쇼가 취소됐나요?
에? 뭐 어떻게 하셨대? 에이, 뭐 취소는 아니고 여기 관람객들 모이면 안 된다고 하네. 뭐 그런 공문이 와서 내가 오늘 아침부터 여기저기 오만 군데를 다 다니고 있어요.
아니 잠깐만요. 그럼 관람객만 안 보이면 된다는 거죠?
근데 관람객 모이지 말라는 말은 뭐 쇼하지 말란 거지 뭐. 하여튼 난 전달했으니까 가요.
저기 산홍 씨?
네? 치, 취소... 쇼가 취소라고요? 아, 아, 쇼 취소되면 안 되는데! 아!
그 산홍 씨, 내가 다 생각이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요.
진짜요?
네.
자, 안녕하세요, 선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유니크한 라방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한복 패션쇼입니다. 와! 여러분 기대되시죠? 근데 여기에 디자이너 쌤이 계시네요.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아유, 잠시 나와주시고. 안녕하세요.
아, 네.
아, 디자이너 쌤 한복이 너무 이뻐요.
아, 감사합니다. 선우 씨 오늘 혹시 제 한복 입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제가요?
네.
영광이죠.
그러면 저랑 피팅부터 하러 가실까요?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좋아요, 좋아요. 아, 그럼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줘요.
네.
꼭 나가지 말고 꼭 자리해주기. 나하고 약속?
약속해줘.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 이따 봐요.
봄꽃이 핀다. 봄꽃 향기가 나에게 스며들
백기 씨, 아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꿈을 꿨어요. 전생 같은 꿈이요.
백기 씨는 전생 믿어요?
어... 네, 저는 믿어요. 선홍 씨는요?
안 믿었었어요. 근데 이제는 믿어요. 백기 씨를 만났으니까.
선홍 씨, 우리 춤 안 출래요?
춤이요?
네, 춤이요. 활짝 핀 꽃보다 아직 피우지 못한 꽃봉오리가 더 설렙니다. 망울만 맺히고 아직 피지 아니한 꽃봉오리가 서서히 피어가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설레고 있습니다. 당신이 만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생각에 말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내일부터 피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함께 하겠습니다.
나 함께 하겠습니다.